625번 설명하겠습니다. X가 있고요. X에서 X로예요. 이거 항상 주의 있게 봐야 된다 그랬죠? X에서 X로. 1, 2는 요 식에다 대입한다고 해요. 2를 대입하면 1의 제곱이니까 1이 쏘고요. 2를 대입하면 4가 되네요. 그리고 2, 3은 몰라요. 제가 임의로 써놓은 이 답을 알고 있어서 써놓은 거고 2, 3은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갑시다. 그 다음에 이제 F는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랬죠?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대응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요 3을 대입한 3 플러스 A가 3 모른다 그랬죠? 2를 가는 경우랑 3 플러스 A가 3을 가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고요. 이 기역입니다. 나누면 3 플러스 A가 2로 가면 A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3은 2로 가고 4는 3으로 가요. 맞네요. 이렇게 가면 1대1 대응이 되죠. 근데 3 플러스 A가 3으로 가면요, A가 0이거든요. 그럼 3은 3으로 가고 4는 4로 가요. 근데 아까 여기 2 집어넣은 게 4 간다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1대1 대응이 안 돼요. 그래서 2번은 안 되고요. 2번은 안 되고 요 A가 마이너스 1일 때만 돼요. 그래서 이제 완성한 식이 이 식입니다. 됐죠? 그래서 니은으로 가면 얘네가 뭐라 그랬냐면 역함수라고 했잖아요. 그럼 1일 대 1이니까 역함수는 그대로 가고 거꾸로 가요. 2일 대 3, 2일 대 3, 3일 대 4, 3일 대 4, 4일 대 2, 4일 대 2 이렇게 해서 fx 인버스를 구해요. 얘를 뒤집으면 돼요. 좌우를요. 그 다음에 얘가 뭐라 그랬냐면 a는 마이너스를 구했고요. g의 10승의 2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g2를 구해요. 둘 다 2니까. g2를 구하면 g는 3, g의 제곱의 2는 3을 대입한 거죠. 그거는 4, g의 3의 2는 4를 대입한 거죠. 그러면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g의 4의 2는요. 다시 2를 대입하니까 3이 돼요. 그래서 3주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3주기. 그러면 10을 3으로 나누면 나머지 1이죠. 그래서 여기가 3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11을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죠. 그래서 이렇게 돼요. 됐죠? 그래서 여기가 V고 V 두 개 이렇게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1, 3, 4 계산하시면 6이 답이 돼서 답이 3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